네, 겨울방학이 한창인데요. 자녀들과 평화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지요? 아이들은 놀고 싶어하고 부모님들은 또 공부하라고만 얘기하시는 거는 아니겠죠? 방학 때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다양한 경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으실 텐데요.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도심 한복판에서 티켓 한 장으로 특별한 겨울방학을 선물할 수 있는 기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테지 김숙희 이사장님 모시고 시시각각 토크 아시테지 겨울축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아시테지 겨울축제가 올해로 11회를 맞았다고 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겨울에 축제를 개최하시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제가 맡은 연도가 지금 3년째 되는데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아스테지하고 연관이 많이 지어 있어서 특별하게 이 축제들이 저한테 무슨 소감을 주는 건 아니지만 올해는 조금 특별하게 저희 국내 축제임에도 불구하고 해외에 계신 분들이 자비를 들여서 이 축제를 구경하러 오셨어요.
네,
그래서 그게 제게는 굉장히 인상 깊은 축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축제가 보통 가을에 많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자녀들과 함께하는 건 여름에 많이 움직이는데 겨울에 청소년들을, 자녀들을 위한 축제입니다.
네.
아시테지 겨울축제 11회를 맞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겨울 이 축제가 어떤 축제인지 간략히 소개를 좀 해주셔야겠죠?
네, 저희 아스테지라는 단어부터 조금 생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예,
저희가 이게 불어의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국제아동청소년연극협회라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이 창립 자체가 유네스코 산하에서 독립돼서 나온 단체인데요. 여러 단체들이 한 90개국이 서로 네트워킹하면서 연극을 가지고
네,
국제 교류를 시작했던 단체예요. 근데 지금은 뭐 꼭 연극뿐만 아니라 이 performing art, 그 공연 쪽으로 같이 교류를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네, 그럼 단체는 설립돼서 국제적으로 활동을 한 게 그럼 대략 얼마나 되는 겁니까, 시간이?
네, 이 본부는 지금 50년이 됐어요, 올해.
네, 예,
그리고 저희 한국 본부는 34년이 됐어요.
예,
네.
예, 꽤 오래됐군요.
네, 네.
네.
이 아시테지 겨울축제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축제가 겨울축제도 있고 또 다른 계절의 축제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여름 축제도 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여름 방학과 겨울 방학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가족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축제인데요.
네.
여름 축제는 주로 해외 공연들이 위주예요.
예.
그래서 해외 팀들이 한 10개 국가쯤 참여해서 만들어내고 있고요.
네.
겨울 축제는 국내 축제예요. 그러니까 저희 국내 극단들이 와서 공연을 하는 축제입니다.
네. 네. 이 축제, 겨울 축제가 11년입니다. 국제 기관이나 한국 아시테지가 생긴 건 그보다 훨씬 오래전이고요.
네.
청소년들을 위한 연극을 통한 청소년들의 활동들을 돕고 계신데, 겨울 축제는 11년입니다. 지난 그 11년 동안의 성과를 좀 되돌아보신다면요.
네. 저희가 축제 때 국내 축제는 여름 축제보다 조금 관람객이 적긴 하지만 한 7천 명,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10만 명의 어린이와 네네 그렇게 다녀갔어요.
네. 누적으로 하면, 예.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는 좀 유일하게 이 축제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다른 공연을 즐길 기회가 없으신 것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많이들 오고 계세요.
네.
네.
이 겨울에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오랫동안 국제적으로 또 국내에서 활동을 해오셨는데요. 저희가 또 이 아시티지에 대해서 모르는 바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이해가 깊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앞서 아시테지라는 단체 기관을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연극인들로만 구성이 된 겁니까? 국제적으로 다?
아니요.
예.
연극인들은 아니고요.
네.
평론가도 포함돼 있고요.
예.
그러니까 누구나 이 어린이 연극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다 참여하실 수 있어요.
네.
저희 한국본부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이 국제단체와 이 저희 한국본부들이 같이 합작해서 이뤄내는 프로젝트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불어의 약자라고 그러셨습니다.
네,
국제아동 청소년 연극협회. 예.
네,
자, 축제의 구체적인 얘기를 좀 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모든 어떤 연극제나 영화제나 어떤 작품을 선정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특별히 이제 또 자녀들, 어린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작품의 선정 과정이나 준비 과정이 조금 더 세밀하고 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저희가 여름 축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2년 전부터 해외 축제들을 다니면서 저희한테 맞는 공연들을 찾아가지고 오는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이 겨울 축제는 1년 동안 이 국내에서 공연되어졌던 국내 팀들의 공연을 심사위원들이 쭉 돌아다니면서 보시면서 선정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여름 축제는 국제 축제니까 외국의 청소년들을 위한 유명 작품을 가지고 와서 하는 거고, 우리가 그러면 역으로 또 이런 재단을 통해서 해외 나가서 공연을 하기도 합니까?
네. 네, 네.
네.
저희 팀들이 이미 90개국의 모든 나라들이 축제들을 두세 개는 가지고 있어요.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네트워킹을 통해서 저희 좋은 공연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건 청소년들을 위한 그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연극 축제인데, 부모들과 같이 봅니까?
네.
아니면 아주 어린 자녀 같은 경우는 사실 공연 볼 때 좀 못 데려가잖아요. 그런 게 연령별로 좀 구분이 돼 있나요?
네. 네.
네.
올해는 지금 36개월부터 볼 수 있는 작품이 있어요.
네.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베이비 드라마라고 지금 유럽 쪽에서 굉장히 성행하고 있는 형식인데요.
네.
0세 아이들부터 볼 수 있는 공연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연령별대로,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 아스테즈가 목표로 하는 것은 각 연령에 맞는 공연을 적당한 장소에서 보여주는 것이 저희 미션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번에는 36개월부터 볼 수 있는 공연들이 그 청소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유아부터 해서 초등학생, 청소년, 중고등학생 정도까지 포함을 합니까?
네, 중고등학생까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모들이 오셔서 같이 자녀들과 즐기는 공연이 많을 거고요.
네.
근데 이제 중고등학생만 하더라도 연극이나 스토리에 좀 몰입할 수 있겠지만 그보다 이제 어린 자녀들은 사실 스토리보다도 함께 좀 참여하면서 연극에 좀 동참을 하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좀 교감할 수 있는 그런 무대라든지 그런 작품들도 준비를 하고 계시죠.
네. 네. 네, 네.
네.
아주 어린아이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베이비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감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연결해서 만들어지지만 이거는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번 작품의 두 작품이 아이들이 직접 그 연극에 배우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뭐 음향을 만드는 일을 한다거나 배우의 역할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작품들이 준비돼 있어요.
네.
그걸 우리가 체험 연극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 체험 연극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게 인기가 높겠군요.
네, 네, 네,
어린아이들은 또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좋아하는 공연을 이제 선택하시기 때문에요.
네,
사실 연극이라고 하는 그 공연이 힐링과 또 현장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우리 연극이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어린이 청소년들을 위한 연극의 장들을 여름하고 겨울로 가지고 오시고 있어요. 쭉 해오시면서 물론 어려움이야 많으시겠지만 특별히 좀 보람을 느끼시는 때는 어떤 때인가요?
네, 네. 네. 저희 뭐 말씀하신 대로 이 연극계가 그렇게
네. 네.
풍요로하지 않 풍요롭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직원들이 다 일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자활들을 쓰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자원, 네네네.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네.
그분들이 거의 여름 축제는 60명 가까이 일을 하고요. 겨울 축제는 한 30명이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분들이 없으면 저희 축제가 운영이 되지가 않아요. 근데 너무 열심히 열흘 동안 일하시는 거를 보면서 제가 제일 뿌듯하게 느끼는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새는 예전에는 참 그런 장면을 보기 힘들었었는데 아빠들이 아이들을 안고 오고 업고 오고 이러는 장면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흐뭇하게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가족 가운데서도 예전에는 아빠들은 이런 문화 쪽에 아무 상관없는 사람으로 여겨졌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공연을 보러 오는 모습이 제게는 굉장히 색다르고 아주 뿌듯하게 느껴집니다.
네. 네. 좀 달라진 문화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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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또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아시티지에서 또 표방하시는 것 가운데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하는 것들이요.
네, 네, 네.
예.
이번에 저희 플랜카드도요. 한쪽은 저희 축제를 소개하는 거지만 한쪽에는 글귀가 아빠 연극 보러 가요 이렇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네. 아빠 어디가 그러면 이제 연극 보러 간다고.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요.
네.
자, 이번 그러면 겨울 축제에는 작품들이 대략 몇 작품들이나 올라오는지요? 기간하고요. 또 다들 참 어리석은 질문인데 꼭 봐야 될, 놓치면 안 될 작품들이 어떤 거냐? 이런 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저희 축제는 이미 이제 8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예.
17일까지, 토요일까지 진행되고 있는데요. 다 놓치면 안 될 작품들이지만 특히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청소년 아이들이 지금 좀 많이 할 일이 없잖아요.
네. 예.
시험도 끝났고. 그래서 청소년 아이들이 좀 볼 수 있는 하트비트라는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뮤지컬인데 이것도 한번 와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연극 그러면 이렇게 다 스토리가 스토리텔링으로만 생각을 하는데 놀이극으로 만들어진 작품이 있어요. 왜왜 질문맨이라는 것인데 아이들이 왜 질문이 너무 많잖아요. 이거는 왜 그러냐, 저거는 왜 그러냐 그러는 거.
네.
거기에 대한 답을 부모님들이 줄 수 있는 작품이 있어요. 제목이 왜왜 질문맨. 예, 이 두 가지 한번 제가 추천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게요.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있겠습니까?
<laughs>
다들 귀한 작품들이니까요. 또 취향껏 스케줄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송 보시는 분들 가운데 아이들과 함께 공연장 갔으면 좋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지금 이미 공연이 시작했잖아요.
네, 네, 네.
8일부터. 지금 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네, 요새 많이 이용하는 인터파크나 옥션에 들어가시면 하루 전에 예약하시면 되고요.
네. 예.
근데 이제 한 3분의 1 정도가 매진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그거는 저희 홈피를 들어가시면 어느 어느 공연이 매진됐으니까 그것은 살 수 없다라는 표시가 나오고요.
네.
나머지는 또 현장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오랫동안 이런 청소년 연극 활동을 해오셨는데요. 그리고 이제 아시테지 행사도 겨울, 여름으로 쭉 해오셨는데 이사장님께서 혹시 이런 경우 있습니까? 어렸을 때 와서 연극을 보던 아이인데 나중에 혹시 연극 영화가 간다든지 연극으로 진출해서 저는 이것 때문에 이 길을 선택하게 됐어요.
네. 네, 네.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많습니다. 네.
네.
제가 실제로 저하고 초등학교 3학년 때 작업을 했던 아이들이 대학은 물론 꼭 연극학과를 가진 않았지만 연극 배우로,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한테 연극을 가리키는 선생님으로 해서 지금도 저하고 네, 술잔을 기울이면서 <laughs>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네. 네. 예. 예. <laughs> 예.
<laughs>
네. 연극 전문 연극 배우가 되시는 분도 있고, 요즘 또 생활 연극 같은 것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우리가 시민연극해서 그 한 지역이 연극을 하기도 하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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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보람되시겠어요.
그러니까, 네, 네, 네,
그런 걸 통해서, 예? 한 어린이의, 한 청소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면요.
네.
네. 아시테지 겨울축제. 올해는 이제 겨울축제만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름에는 또 여름축제를 한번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시테지 겨울축제 얘기를 쭉 했는데, 자, 남은 기간 동안에 축제를 최대한 잘 즐길 수 있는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주십시오.
네, 많은 부모님들이 대학로에 극장이 그렇게 많다라는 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대학로에 극장이 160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자녀들을 데리고 와서 공연도 보고 그 옛날 그 거기가 서울대학교 자리 아닙니까?
그렇죠. 예.
거기에 있는 그 옛날 모습도 보고 또 그 주위에 맛있는 음식점도 많고 그래서 하루를 이 대학로에서 보내보시는 것도 아주 즐거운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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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로니에도 좀 보고. 네.
네, 네.
부모님들은 추억이 얽힌 장소지요.
네.
자녀들과 함께 추억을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시시각각 토크, 아시테지 겨울축제, 아시테지 겨울축제 청소년들을 위한 특별한 연극과 뮤지컬 드라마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녀들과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숙희 아시테지 한국본부 이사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